아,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 놀라운 은혜가 있기 원하고요. 또 치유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음속에 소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 분 한 분 시간 성령님이 여러분을 만지시고 또 치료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기록된 말씀이 마가복음 말씀입니다. 어, 그래서 이 마가복음이 마태, 누가, 요한복음의 기초적 자료로 사용되었다. 보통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의 저자인 이 마가는 사도 베드로의 믿음의 아들과 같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너 믿음의 아들 디모데야 말을 했다고 한다면 이 마가를 가리켜서 믿음의 아들이다 그렇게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이 마가는 굉장히 좀 열정적이고 또 성격이 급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을 기술하는 장면을 보면은 굉장히 전개 속도가 빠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만 보셔도 벌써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일 장 일 절을 열면 정답이 나와 있어요. 무엇을 말하겠다는 말을 일 장 일 절에 다 소개해놓고 그 다음 전개를 빠르게 해나갑니다. 그는 빠른 전개를 위해서 곧이라고 하는 이 부사를 굉장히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 말씀에도 보면은 십 절 말씀에 곧 물에서 올라오실세, 십이 절 말씀에도 보시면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at once 이렇게 영어로 사용됐죠. 십팔 절 말씀에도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이십 절 말씀에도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어떤 마가는 곧 무조건 하나님의 말씀 떨어지면 곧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것이죠. 이십일 절 말씀에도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이십팔 절에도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삼십 절 말씀에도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이 헬라어로 유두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그 단어가 무려 마흔한 번이 사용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은 한 번 썼어요. 또 마가, 누가복음에서도 한 번 썼어요. 요한복음 세 번을 사용했고, 다른 말로 표현하면 마태나 누가보다 사십 배 빠른 전개를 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영화나 어떤 이 그 드라마를 사십 배속으로 돌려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사람의 걸음이 얼마나 빨라지겠습니까? 사십 배속으로 빠르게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한국인하고 기질이 맞아요. 한국 사람들은 드라마를 보다가 전개가 느리고 그러면 당장 전화하죠. 시청률 떨어지고 그렇게 하려면 드라마 <laughs> 만들지 말아라. <laughs> 왜 그렇게 느려 빼느냐 그러죠. 근데 마가는 굉장히 전개가 빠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수님이 시험 받으시는 장면이 마태복음에서는 사 장에 나오는데 열한 절에 걸쳐서 소개하고 있고요. 누가복음에서 사 장에 나오는데 열세 절에 걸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가는 일 장에 세례받는 것이 일 장에 나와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렇게 받으실 때에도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시고 시험을 받으셨는데 마가는 아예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신 것 자체도 아예 빼버려요. 전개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네. 마가복음 일 장 십삼 절 말씀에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아주 단 한 줄로 처리해버리면서 사십 일 금식기도조차도 빼버립니다. 자, 이렇게 급작스럽게 전개를 사십 배속으로 해나가던 마가가 오늘 본문의 삼십이 절 말씀에서 갑자기 이 전개가 느려지게 돼요. 그것이 바로 저물어 해질 때 하는 거죠. 갑자기 막 전개를 해나가다 갑자기 서녘에 해가 지는 걸 보고서 그 일몰의 아름다운 광경에 감상에 젖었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마가의 빠른 이 전개 특성상 볼 때 해가 날마다 지는 건데, 해가 지는 것이 그렇게 차라리 해가 지는 것을 기록하려면 그걸 빼고 예수님께서 사십 일 금식기도 한 것이 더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신 것도 빼버렸던 마가가 오늘 본문의 삼십이 절 말씀에 저물어 해질 때 이런 전개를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한 데에는 뭔가 틀림없이 이유가 있는 것이죠. 마가의 이 본성상 도저히 이렇게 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아가페 쉬운 성경에 보니까 그날 저녁 해가 지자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또 현대인의 성경 보니까 날이 저물었을 때, 공동번역 성경에서는 해가 지고 날이 저물었을 때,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는 그날 저녁 해가 저물자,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는 that evening after sunset, 그러니까 해가 지고 난 그날 저녁에. 자, 아무리 다른 번역본을 찾아봐도 힌트가 없어요. 아, 해가 졌고 해가 지고 난 후에 캄캄한 저녁이 됐구나. 모든 번역본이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참 신기하게도 그런데 이 해가 진 이 사건을 마태도 기록하고 있고 누가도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태 보니까 오히려 마가보다 짧아요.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오매. 저물매, 세 단어, 세 음절로 처리를 했어요. 예, 저물매. 또 누가복음에 보니까 해질 무렵에 예, 다섯 음절로 처리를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마가가 더 짧게 했어야 되는데 더 길, 길어요. 마가는 저물어 해질 때에 가장 길게 전개를 했어요. 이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이 마태, 마가, 누가가 그날 해가 진 사건을 분명히 기술하고 있다는 걸 볼 때 아직 이건 아주 중요한 사건이구나.
두 번째로는 마가가 아주 짧게 기술하는데 마태는 그냥 저물매, 누가는 해질 무렵에. 그런데 오히려 마가답지 않게 길게 기술하고 있는 거죠. 저물어 해질 때. 그렇다고 한다면 마가 입장에서 아주 강조하고 싶은 중요한 메시지가 이 속에 담겨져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서 말씀을 보는 것입니다. 도대체 복음서의 저자들은 무엇 때문에 이 사건을 이렇게 중요하게 다룰까 하면서 말씀을 쭉 거슬러 올라가서 살펴보니까 그날이 특별한 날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의 이십일 절 말씀, 여러분 성경 가지신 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아멘. 그날이 무슨 날입니까? 안식일 날이에요. Sabbath day, 안식일 날. 그날이 안식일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안식일이었어요. 그날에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셔서 삼십이 절, 이십일 절로부터 보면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시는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르치는 이 사역이 너무나 권위 있고 서기관 같지 않아서 사람들이 놀랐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치유하시는 사역이잖아요. 그런데 그 사건이 그날에 다 일어나요. 이십삼 절로부터 보면은 마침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소리를 지르면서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꾸짖어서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십니다. 가르치시고 선포하시고 치유하시는 사역을 주일날 회당에, 안식일날 회당에서 거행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삼십이 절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오는 것이죠. 저물어 해질 때에. 자, 이 날이 곧 안식일 날 해가 지는 시간을 유태인들은 보통 오후 여섯 시로 잡아요. 오후 여섯 시가 지나갔어요. 오늘로 표현하면 여러분 오늘 예배를 마치고 주일 예배 다 드리고 이제 집에 들어갔는데 해가 지는 거예요. 주일날 저녁이 된 거예요. 예, 그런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시간관념과 유태인의 시간관념은 차이가 있어요. 유태인들은 오후 여섯 시가 지나가서 해가 떨어지면 그 다음 날이 되는 거예요. 유태인들 표현으로 하자면 오후 여섯 시가 넘어가면 유태인들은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우리들은 열두 시 자정이 넘어가야 월요일이 오는데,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저물어 해질 때라고 하는 것은 안식일이 지나가고 그 다음 날이 된 거예요. 그 다음 날이 된 겁니다. 우리 삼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자, 이 안식일이 지나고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해가 떨어졌어요.
우리 같으면 전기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해가 떨어져도 계속해서 활동을 하지만 이천 년 전에는 해가 떨어지고 나면 활동에 제약이 많습니다. 그런데 해가 있을 때 병자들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해가 떨어지고 나니까 그때부터 기다렸다는 듯이 마치 이마트 마감 세일하듯이 막 사람들이 <laughs> 몰려오는 거예요. 몰려오는 거죠. 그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길래 해가 있을 때 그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그때는 무엇 하고 해가 떨어지자마자 사람들이 각생 병자들이 막 몰려 들어왔을까요? 바로 이거는 유태인들의 율법주의자들이 안식일 날 병을 고치면 안 된다 하는 할라카 규례를 정해놓고 안식일에는 절대로 병 고치는 일을 하지 못하도록 규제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많은 병든 사람들이 어서 해가 떨어지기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해가 떨어지자마자 비로소 병자와 귀신 들릴 사람들, 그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물밀듯이 몰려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저물어 해질 때라고 하는 이것을 기술하는 마가 입장에서는 이 땅에 고통당하는 민초들의 아픔을 하나님이 얼마나 생각하시는가를 그 마음속으로 느끼면서 그 애타는 심정이 성경에 그대로 구구절절이 묻어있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환절기에 여러분 중에도 감기 드시는 환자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병원에 갔어요. 뭐 자녀가 어, 지금 감기에 걸려서 콜록콜록하고 열병이 나서 어, 이 병원에 갔는데 그 병원에 대기 순서자들이 꽉 차 있어요. 아기는 아프다고 막 보채고 그러는데 그 번호 하나하나를 기다리는 애타는 심정, 그 심정을 가지고 이들이 해가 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서 해가 져야 예수님을 만날 텐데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흔한 번이나 이 곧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서 사십 배속으로 전개를 해나가던 마가가 이 대목에 있어서는 아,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없다. 이 민초들의 이 가슴 아픈 사연을 움켜쥐고서 만연체로 도리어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저물어 해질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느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삼십삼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말씀 한번 또 같이 보겠습니다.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아멘. 온 동네가, 우리 표현대로 한다면 호평동 주민들 전체가 우리들교회 대문 앞에 몰렸더라. 그런 일이 일어나기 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기다렸다가 막 몰려오는 거예요. 예배 시간 맞춰서.
저희 엔아이브이 성경 보니까 the whole town, 모든 이 도시의 사람들이, 킹제임스 버전에도 all the city, 그 도시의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던지, 약간 과장법 표현이지만 그 문 앞에 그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시고 예수님이 계시는 그 문 앞에 막 몰려 들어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온 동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치료를 갈망하는 사람들, 또 반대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져주시고 치료하고 싶으신 그 지구상의 모든 백성들이 예수님께 몰려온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이 주님을 사모해서 이 자리를 원해서 몰려왔지만 또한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만나고 만져주시기 원하셔서 이 자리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들이 그 문 앞에 헬라어로 πρὸς τὴν θύραν 이렇게 되어 있어요. πρὸς τὴν θύραν. 바로 그 문 앞에, 그분이 왜 소중합니까? 예수님이 계신 문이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을 이해하시고 그 마음을 알아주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 말씀 보면은 어, 참 예수님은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으리니. 이 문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신 문입니다. 그 문으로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치유를 받습니다. 세상에 처음으로 열려졌으며 마지막까지 아직까지도 열어두고 자신의 백성들을 부르시는 그 문 앞에 모여 있는 것이죠. 고난받고 힘들어하는 사람, 병들어하는 사람, 세상의 무게에 짓눌려 있는 사람들아 다 그 문 앞에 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시몬의 상록수라고 하는 소설을 보면은 최영신이라고 하는 교사가 이제 그 어, 학생들을 가르치는, 가난한 아이들을 모아서 가르치는 그런 학교를 운영을 합니다. 그런데 일본 경찰이 학생 수들이 너무 많다고 숫자를 제한합니다. 팔십 명 이상 받지 말아라. 그러다 보니까 대다수의 학생들이 그 학교에 참여를 하지 못합니다. 어, 정말 눈물겹게 그 아이들을 물리쳐서 가라고 그랬는데 그 아이들이 집에 가지 않아요. 집에 가지 않고 그 옛날 나지막한 그 돌담에 고개를 쭉 빼놓고 담 위에 고개들이 다 걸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가르치고 있는 거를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라도 들으려고 배우려고 하는 거죠. 우리 자녀들이 좀 그런 <laughs> 열심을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얼마나 좋겠어요. 막 감나무를 보니까 감나무에도 막 이 열려 있는 이 사람 얼굴들이 걸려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상록수의 소설에 보면은 그런 이 표현들이 있습니다. 고목이 된 뽕나무 가지가지에 닥지닥지 열리는 것은 틀림없는 사람의 열매다. <laughs> 얼마나 그 간절히 배우고 하는 그 열, 그 열정이 있으면, 오늘 본문 말씀 다 그거 같은 거예요. 얼마나 예수님을 만나고 싶으면, 해가 져가지고 캄캄한데, 그런데 온 동네의 사람들이 모든 그 all the city, 그렇죠? 그 사람들이 예수님 계신 그곳에 막 몰려 들어오는 것이죠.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일일이 주님 치료해 주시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 사십, 삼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그 각종 병이 든 사람들을 주님은 다 고쳐주셨습니다. 오늘 주님을 사모해서 나오신 여러분들, 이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어떻게 고쳐주셨을까? 좀 궁금해요. 그래서 같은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사 장 병행구절 사십 절 말씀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예수님이 고쳐주시는데요. 캄캄하고 예수님 새벽부터 일어나셔서 기도하시고 몸이 몹시 피곤합니다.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또 치료하는 사역을 이미 행하셨기 때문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수님 능력이 있으니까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제가 좀 몸이 피곤하고 또 밤도 깊고 그랬으니까 잘 보세요. 한 번에 나을지어다. 어, 예. <laughs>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laughs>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손을 얹어서 고쳐주셨어요. On each one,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그 늦은 시간에 아마 자정이 넘어가셨을 것 같아요. 그 머리 위에 손을 얹어서 그 사람들의 그 아픔을 일일이 헤아려 주시면서 고쳐주시고 고쳐주시고 또 고쳐주셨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에 또 제 마음에 와닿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바쁘게 생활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아빠는 아빠대로, 엄마는 엄마대로, 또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또 어떤 아이들은 그냥 학원을 방학을 했는데도 몇 차례를 다니고 저녁에 아홉 시에 귀가하는 초등학생도 있다고 그래요. 참 너무나 바쁘게 살다 보니까 서로에 관해서, 개인에 관해서 관심이 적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일일이 만져주시고 일일이 고쳐주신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즐겨 사용하시는 방법이 바로 일일이라고 하는 방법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에서도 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 양을 잃어버리면 찾도록 찾지 않겠느냐. 바로 예수님께서는 한 마리 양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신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다수가 앉아 있지만 저 일 층에도 또 예배 드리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오늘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만져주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단체로 그냥 치료하실 수도 있었는데 예수님의 방식입니다. 여러분을 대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을 지금 이 시간 예배를 똑같이 드릴지라도 여러분 각자 각자에게 오늘 말씀이 그렇게 예수님의 손길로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는 것입니다. 대개 병자, 이 사람이 병에 걸리고 그러면 마음이 약해져요. 그리고 자그마한 말에도 상처를 받아요. 괜한 일도 그냥 마음이 상처받았다고 그래요. 최근에 어, 한 주간 동안은 신문을 보면서 참 재밌는 기사를 읽어봤습니다. 그 내용을 보니까 현재 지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고령화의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최근에 영국에서는 어, 노인들의 외로움의 문제를 달래기 위해서 장관을 세웠다고 그래요. 외로움의 문제를 다, 다루기 위해서 장관을 세웠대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외로워하는 것, 특별히 영국 같은 경우는 칠십오 세 이상의 절반가량이 혼자서 생활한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혹독한 추위보다 더 견디기 힘든 것이 고독하고 외로운 것이라는 거죠. 이 외로움으로 인한 이 정신적, 육체적 해로움이 담배를 열다섯 개 피를 피는 것만큼 해롭다고 그래요. 외롭게 사시지 마세요. 나는 담배 안 피니까 건강하지, 이게 아니라니까요. 내가 외로워하고 고독하고 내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으면 내가 담배 하루에 열다섯 개 피 태우는 것처럼 내 정신에 해롭다는 것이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장관을 세워가지고 문제를 해결한대요. 이웃나라의 문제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참으로 이러한 우리들, 외로움에 떨고 고독에 떨고 있는 이러한 우리들을 예수님께서는 일일이 만져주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일일이 만져주십니다. 우리 옆 사람 한번 같이 인사해 볼까요? 저 역시 그 한 사람입니다. 네, 저 역시 그 한 사람입니다. 정말 가정이 있고 또 이웃이 있을지라도, 아, 그러네요. 저 역시 외로움에 떨고 저 역시 고독에 떨고 있는 그 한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정말 이 나 한 사람을 주님은 한 사람으로 만져주시고 만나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죠. 오늘 아침에도 플로선 요양원 예배를 드리고 나오려고 하는데 구십구 살 드신 김찬애 권사님이 특별히 기도 요청을 해주셨어요. 갑자기 가슴이 답답하다고 기도해달라고. 그래서 안수 기도를 해드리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참 우리는 너무나 각자 각자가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오늘 여러분이 고백한 것처럼 저 역시 그 한 사람입니다. 오늘 애타게 날이 저물기를 기다리면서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하셔서 기다렸다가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일일이 주님이 만져주실 때 치유함을 받고 주님의 능력의 손길을 만났던 것처럼 주님, 저 역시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제 위에 주님의 능력의 손을 얹어 주시옵소서. 제 머리에서 제 발끝까지 주님 투시하여 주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암병일지라도, 그 어떤 질병일지라도 주님, 어떤 뒤틀림도 어떤 짓눌림도 주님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일일이 저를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 정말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정말 자신의 피곤함과 그, 그 무거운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그 대문 앞에 애타게 기다려서 자신을 만나러 오는 그 사람들을 하나도 외면하지 않으시고 일일이 만져주시고 그들의 안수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이 일일이 개인적인 무거운 문제를 가지고서요, 누가에 털어놓지도 못하고 나누지도 못하는 그 심정으로 주님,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만져주시옵소서. 마음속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갈급하고 찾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요, 이 주님께서는 어떻게 똑같은 육신으로 인생을 사셨는데 이런 능력을 가지고 그런 놀라운 치유를 또 어떻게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실 수 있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보니까 삼십오 절 말씀, 그 바로 다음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이 예수님의 능력의 배기를 여기에 있습니다. 삼십사 절까지 자정이 넘도록 일일이 안수하서 치료를 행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새벽에 예수님 뭐 하십니까? 기도하시는 거예요. 기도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에너지를 완전히 다 써버리셨는데요. 바로 능력의 비결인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는 달콤한 잠보다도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능력받는 것을 더 갈급해 하셨던 것입니다. 두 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이 여러분을 만져주시고 여러분을 치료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그 능력의 손길을 경험하고 나서 우리가 살아야 될 것은 여러분, 능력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짓눌려 사는 인생이 아니라 어떤 병마와 그 문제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싸워 이기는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장작을 패고 있어요. 한 사람은 막 죽도록 쉬지 않고 계속 장작을 패요. 그리고 한 사람은 중간중간 쉽니다. 그러면서 장작을 패요. 주일도 지키고.
그리고 나서 장작을 쌓아놓은 것을 일정 기간 지난 후에 한번 헤아려 봤어요. 누가 더, 더 많이 하고 더 잘 쪼개놨을까? 그런데 계속 죽도를 일한 사람이 아니라 주일도 지키고 중간중간 쉬면서 한 사람이 장작더미가 더 높이 올라가 있고 더 깔끔하게 잘려 있어요. 그래서 관찰 카메라로 관찰을 해보니까 그런 거예요. 쉬면서 체력도 보강하고 도끼날을 갈아요. 그리고 딱 치니까 한 방에 다 쪼개지는 거죠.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열심히 노력하며 산다고 절대로 인생이 성공적인 인생이 아닙니다. 주의를 잘 지키고 그리고 영적인 도끼날을 갈아야 돼요. 그래야 세상에 짓눌리지 않습니다. 더 이상 짓눌려서 그렇게, 문제에 짓눌려서 그렇게 인생을 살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신령한 교제를 예수님이 누리면서 그리고 일일이 안수하여 고쳐주신 것처럼 여러분 바쁠수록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들을 소중하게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능력을 받습니다. 그래야 그 능력이 우리의 생활 속에서 지속되게 됩니다. 말틴 루터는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요즘 일이 더 바빠진다. 그래서 나는 더욱더 많은 시간 기도할 필요를 느낀다. 여러분 바쁠수록 기도하시고 더 주의를 지키시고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물어 해질 때 어쩌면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 해가 져버렸구나, 이제는 끝나버렸다, 포기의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 대다수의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해가 떨어질 때 그때를 기다렸다. 지금이 찬스다. 그리고 예수님이 계신 그 문 앞에 나왔을 때 그 간절한 소원과 갈망을 주님은 만나주시고 일일이 안수하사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치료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갈망을 가지고 이 갈급함을 가지고 나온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주님의 능력의 손길이 임하시고 치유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주간 동안 살면서 예수님처럼 바쁠수록 기도 시간의 필요성, 영적인 갈급함을 느끼고 영적인 말씀과 기도로 영적인 나를 갈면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이제 더 이상 눌려 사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그 능력으로 세상을 정복하고 환경을 정복하며 나가는 그러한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